안녕하세요, 알사장입니다. 오늘은 엠비언트 커버가 와서 한번 봤는데 만듦새는 진짜 잘 만들었네요. 만듦새는 진짜 잘 만들었고 역시 갓차이나입니다. 잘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 커버랑 배선이랑 같이 와요. 그래서 설치도 사실상 직접 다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공구도 하나도 필요 없고 그냥 꽂고 꽂고 꽂으면 돼서 뭐 풀 필요도 없어요. 다 시트 안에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설치법은 올릴 건데 일단은 설치한 차량의 모습 살짝 보이나요? 살짝 보여요? 아, 이쁘더라고요. 처음에 배선을 어디다 설치하지 했는데 찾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시트 엠비언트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연동을 했고, 이게 좀 실내가 더 어두워야 이뻐 보이려나? 어디서 찍어야 이뻐 보이지? 이뻐 이뻐 이뻐서 이거는 대히트의 느낌이 확실합니다. 색도 번짐 없고, 그 다음에 이게 그 벨트에 꼭 끼는 거예요. 사이에 딱 끼는 건데 이게 마감이 잘 돼 있어서 요 클립 누르는 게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그것도 없어요. 그래서 밤에 안전벨트 꽂을 때도 너무 편할 것 같고 이뻐요. 이쁘고 뭐 다른 업체들 거랑 동일하게 아마 같은 회사 걸 거예요. 그래서 색깔 바꾸면은 녹색으로도 바뀌고 막 다 바뀝니다. 그래서 일단은 G20은 이제 시트 쪽에서 다 할 수 있어서 그냥 직접 다이 하시면 될 것 같고, G30이나 이런 건 한번 제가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씨, 마음에 듭니다. 이건 대히트 예감이 아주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한번 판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5만원이고, 요거, 공임, 만약에 여기서 설치하신다 그러면은 저희 기본 공임은 있어서 기본 공임 3만원은 <laughs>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웬만하시면은 영상 보시고 그냥 직접 다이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쉬워요. 이상이었습니다. 딴 각도에서도 한번 찍어볼까? 아, 이거 너무 이쁜데? 저 워너비 아이템인데, 워너비 아이템 이거? 아, 완전, 완전.